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기본적으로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거, 않은 것입니다. 그 정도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에 대한 자부심이 크고 그 자부심이 큰 만큼 이방인들을 멸시하는 마음도 큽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선민으로서 주장하는 기득권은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도대체 유대인들이 언제부터 선민이었고 이방인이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그때부터 우리는 선민이었다라고 주장하면서 긴 세월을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세월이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의 시간 속에 계시다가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보면 그들이 선민으로 살아온 세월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무슨 자격으로 선민이 되었느냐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노예들입니다. 이 히브리라는 말의 근원인 하비르는 노예를 말합니다. 그런 노예들을 선택하셔서 선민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러니 다른 민족들 앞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잘난 무엇인가를 주장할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인인 우리들의 신분이 유대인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상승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흉지겠던 애벌레가 화려한 나비로 변신하는 차원의 이런 놀라운 역사입니다. 불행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이런 변화를 너무도 무덤덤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내가 특별하게 한 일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감격해야 하고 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면서 이 감격을 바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 나그네에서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으로 우리의 신분은 상승되었습니다. 나그네는 한마디로 여행객입니다. 잠시 눈 구경만을 하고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지구촌 곳곳에는 살기 좋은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살기에 편안하도록 환경과 제도가 잘 가꾸어진 선진국들을 여행하노라면 그런 곳에서 살아보았으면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행객은 어디까지나 여행객일 뿐입니다.
그 나라가 아무리 좋아 죽을 지경이라 할지라도 여행이 끝나면 그 나라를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경만 하고 뒤로 돌아 지옥의 고통 속으로 끌려가 버린다면 얼마나 기가 찰 일이겠습니까? 이전에 우리의 신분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우리가 여행객의 신분을 벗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시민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아닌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입니다. 이제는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이 당시만 해도 이 로마의 시민권은 굉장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로마가 다스리는 천하 어디서든지 보호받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범죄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한 마음대로 구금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를 억울하게 하면 그 지방 공무원은 혹독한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굉장한 로마 시민권을 소유하기 위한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로마 시민권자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이고, 둘째는 로마 제국을 위해 큰 공을 세우는 일이고, 셋째는 보통 사람은 상상할 수 없는 막대한 재산을 로마 제국에 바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로마 시민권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값없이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죄의 자식으로 태어났을 뿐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해놓은 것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서 사용될 썩지 아니하는 재산을 헌납한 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선택으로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 앞에서 감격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감격 속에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죄인이었던 나를 구원하셔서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것에 대해 늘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외인에서 하나님의 권속으로 우리의 신분이 상승되었습니다. 의인은 헬라어로 크세노인데 자원에서 나라 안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말합니다. 여행을 목적으로 들어온 사람이 아니라 거주를 목적으로 들어와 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아무런 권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즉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과 같은 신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이 로마를 견주어 설명한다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정도가 아니라 황실의 가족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보다 더 놀라운 신분 상승을 말하는 것입니다.
황실 가족이 가진 권리와 누릴 행복을 생각할 때 이 놀라운 변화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설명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황실의 가족으로 살아가려면 살아가면서 많이 알게 되고 또 느끼게 될 축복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의 가족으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제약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난한 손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담겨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가족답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사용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